안녕하세요, 티준신입니다. 네 여러분, 지금 오월 이십삼일 월요일이죠. 열 시 이십육 분. 오늘 점심 저녁 콜은 못했어요. 아무튼 야식 시간대 지금 나왔는데 왕십리 삼천이백 원에서 육천 원도 안돼, 오천구백팔십 원. 아니 이 정도면 지금 건 없는 거 맞거든요. 근데 뭐 매일 조금이라도 나가서 어떤지 보여드리기로 했으니까 지금 <laughs> 없어도 한 바퀴 돌고 한 삼십 분 정도 돌아보다가 없으면 들어갈게요. 일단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도 나왔다. 어 머리 아파. 어 머리 아파. 갈게요. 나오면 일단 왕십리에서 제일 건이 많은 상왕십리 쪽으로 갑니다. 공유주방도 많고 배달 가장 많이 주는 곳인데 어... 건을 안 주네요. 근데 요즘 계속 이래요. 점심 저녁은 항상 이랬고 야식 열 시 이후에는 조금 있었는데 오늘은 없네요. 지금 상왕십리 쪽 다 돌아봤는데 안 줘요. 이렇게 안 주면은 그 다음은 뭐냐, <laughs> 이 앞으로 가시면 저쪽 굴다리 지나면 이제 한양대예요. 저 굴다리 지나서 한양대 쪽 돌아보고, 근데 지금 단가 보니까 안 줄 것 같긴 해요. 요즘 평일은 항상 이래가지고 안 하고 있었던 건데 일단 가볼게요. 가봐야지. 가보고 없으면 그때 얘기하자. 가보겠습니다. 한양대 쪽 왔습니다. 보통 상왕십리 쪽 돌고 없을 때 한양대로 오거든요. 건이 없을 때는 매번은 아니어도 가끔 여기 돌다 보면 건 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집 갈 때는 항상 한양대까지 훑고 집 들어갑니다. 근데 오늘은 사람도 적고 건도 없네요. 네 여러분, 한양대에서도 건을 안 줬어요. 한양대에서도 건을 안 줘서 그냥 평일은 이렇게 건이 없어요. 요즘 없어서 안 했던 건데 그래도 근황 뭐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계속 보여줘야겠죠. 그럼 여기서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선택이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, 동네를 옮겨보는 거. 어차피 한번 딴 동네 가서 보여주려고 했거든요. 그것도 있고, 두 번째, 쿠팡. 쿠팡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. 저는 여태까지도 배민 순수 혈통이죠. <laughs> 배민 혈통이었어요. 근데 쿠팡 뭐 두 시간, 열 시에 나와서 한 열두 시까지 두 시간 해서 한 이만 원 정도만 해도 괜찮지 않나. 쿠팡이 단가가 훨씬 싸다고 하는데 그거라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쿠팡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하나도 몰라요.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. 일단 평일 이러네요. 월요일이라 그런지 한양대도 처음 그 이십사 시간 풀렸을 때는 사람 엄청 많았는데 요즘은 그냥 별로 없네요. 저기도 이제 학생들 별로 없고, 음 그래도 배달 시켜 먹는 사람은 분명히 있을 텐데 내일은 아마 시간 되면은 점심 때 한번 나오고 야식 때, 저녁 때는 안 될 것 같아요. 두 번 한번 나와보겠습니다. 들어갈게요. 바이바이. 돈이 없으니 돈도 못 벌고 너무 슬프긴 하다. 돈 벌 생각 또 다른 걸로 벌 생각 해야지. 갈게요.